아, 있다, 보인다. 오케이.
유적지 앞쪽으로 다 붙은 것 같은데. 딴 데 쏴준다, 저기 유적지. 나이스!
3기절.
한 번 기절?
슛!
나이스.
죄송해요, 죽어! 다 맞았어, 다 맞았어, 다 맞았어, 다 맞았어.
나이스 끝! 여기 끝! 방패로 3kill nice! 안녕하세요, 바웃입니다. 오늘은 슈퍼피플2가 되고 나서 더 재밌어진 타봉이로 가져왔어요. 그럼 바로 가자고. 가방 나이스. 궁극기 on.
근데 애들 여기 내렸다고 하지 않았어?
1층 1층 1층.
그니까. 자, 급하지 않기. 릴렉스.
천천히 하기.
네.
어, 왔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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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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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자, 급하지 않기. 릴렉스.
천천히 하기.
어, 있다 있다.
어디?
내 앞에. 아! 짝건이야, 조심해. 반피?
어디요?
1층 내려갔어. 아, 밑으로 내려갔어.
일로 와볼래?
이때 연막 깔아놨음. 살려보실?
8초. 7초. 얘 런했나 보다, 사람 많아서. 구상 있으신 분.
붕대 5개
일단 좀
Thank you.
버릴게요.
얘 가스병 것 같은데?
어, 나 누구한테 다운됐는지 확인할 걸 그냥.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하다.
나이스. 혼자였나 봐.
뭐야?
밑에 진짜 개쓰레기다. 이거 누가 좋다고 하면 이거?
좋은데요?
아, 영웅 윈체 한 방에 안 죽는데요?
제가 그랬어요. 에?
영웅 윈체인데도 한 방에 안 죽는데요, 애들이.
어, 오갑바였나?
그쪽이 못 맞추셨네. 왜 저래?
응.
아탄 아이?
어바웃님이 반응 안 하시니까 좀 민망하고.
에?
왜? 너 방금 마이크 끊겼어, 현민아.
아, 그래요?
응.
그냥 혼자 놀란 거 아니었어?
아니, 앞에 M4 드신 줄 알고 뺏어 드신 줄 알고.
뭘.
아, 안
네.
아, 그 현민아, 그래서 내가 혼자 호들갑 떨지 말라 그랬지.
먹어. 아, 남의 거 안 뺏어 먹지.
아이, 현민이 건 뺏어줘야 돼.
어, 헬기 커버. 컷.
너 누구야?
나 기절할 뻔했어.
와, 지금 이거 진짜 소감을 떨만했다, 인정. 진짜. 와, 깜짝아.
심장이야.
아, 왜 깜짝이야, 진짜.
아니, 근데 왜 들어왔냐, 쟤? 뭐냐?
생존 보너스.
혼자 죽으러 왔나 본데?
아닌가?
어, 암전. 바로 도망쳐. 이게 타이탄이지.
오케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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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여기지롱. 바이핑.
아니, 뭐야.
얘 일단 혼자. 수학공 빠졌고, 수학공 빠졌고.
아,
어, 아픈데? 둘이다, 둘. 아, 나 방패 깨짐. 아, 방패 진짜 쉽게 깨진다. 어, 나 누웠어. 젠장.
응.
확인. 저 살릴게요, 바웃님.
어.
Thank you.
연막 제 거임, 이거. 그리고
얍. 아,
오른쪽 도신 거만 봐주시면 될 듯.
일단 생체컵 쓰고 응급구조 갑바.
왼쪽 확인. 왼쪽 벌림.
네.
안에 있다. 충전 반피. 야, 충전 반피. 충전 컷. 라스트. 라스트 하나.
제가 바꿨으면 알았어.
어딨어, 어딨어. Ping, ping, ping.
여기 있던데, 딸피였는데.
안 보여요, 안 보여. 아!
안에 있다.
Nice.
아, 아이고.
어디 2번 핑이 있는 것 같아.
2번 핑.
아하. 근데 1번 핑으로 올라가는 거 살짝 안 보여.
왜?
어, 있다, 있다. 2번 핑 있다.
아, 보이는 거 확인.
여기. 가스병 기절.
나 1번 핑.
나이스. 뚝배기 하나 했어요, 그 친구.
<clears throat> 라스트 하나지?
네. 둘, 둘, 둘.
31도 슛!
타이탄이랑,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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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데몰리션, 데몰리션.
야, 타이탄, 타이탄!
타이탄, 이거 방패 띄울 수 있어. 나이스.
나이스. 아,
나 니주 한 발 쐈고.
어쩐지 아프더라.
이거 SR 쓸만한데?
어, 싸운다.
아, 앞에 집에 있나 보다, 핑핑 집.
아, 있나 보다, 있나 보다.
유적지인가? 유적지일 수도 있는데?
살짝 이쪽 사운드 같긴 해요.
아니면 유적, 이거 좀 빨리 오시면은, 아, 유적지, 아, 집 아니네. 유적지다.
일단 3번 갈까요, 그러면?
아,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예.
이거 제가 한 명 뚝배기 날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쏘자. 하나, 둘, 셋.
카페 나왔는데?
가스병, P3, P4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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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40,
유클리한데? 유클리한 개딸피? 빠르게, 빠르게, 여기 빠르게, 빠르게 앞에 좀 먹죠. 핑핑 포기.
P40, P40. 우측으로 빼요, 쟤네. 유적지 하나 있고 우측 둘.
네, 한 번쯤 먹으면 돼. 한 번쯤 없어, 저건.
오케이, 오케이.
저 비행기 소리 때문에 안 들려.
확인.
뒤쪽에서 쏜다, 여기.
비스트 확인.
가스병 반피.
반피 확인.
올라갈게요.
여기다.
앞에 쪽 애들 막아야 됐어, 저희.
<clears throat> 유적지 있는 애들 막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네, 유적지 오는 애들 맞아.
뒤에서 오는 거 살짝살짝 보면서. 푸시 안 할 것 같긴 한데. 한 명 여기 있었고.
네, 뒤에 애들.
유적지를 먹고 2번을 짤까?
그래도 되고.
사운드. 뭐야, 아, 니주구나.
아재요.
예, 예? 아재요?
아!
이거 유적지 애들이 쏜 거다. 안 죽어.
유적지 붙었어요.
뭔가 확인.
내 앞에 있다. 세 명, 세 명. 나 빠질게.
가스병?
나 빠질게.
연막이 딱 까드리긴 했음.
연막 나이스. 연막 너무 나이스.
네.
일단 뺄게.
확인, 확인.
와, 내 앞에 3명 있어서 깜짝 놀랐네.
저 뒤쪽에 뭐 총소리 모임?
뒤쪽 아까 그 집 쪽에서 쏜 것 같은데요?
어, 엄청 가까운.
여기 봐야 돼, 여기 봐야 돼.
아, 확인, 확인. 아, 있다, 보인다. 확인.
유적지 앞쪽으로 다 붙은 것 같은데. 딴 데 쏴준다, 저기 유적지.
한 기절.
나이스! 3번 기절?
슛! 어, 죄송해요, 죽어!
나이스.
다 맞았어, 다 맞았어, 다 맞았어, 다 맞았어.
나이스 끝! 여기 끝! 방패로 3kill. Nice!
저 죄송해요.
와, 뭐야.
아.
나 이거 가스 맞은 거 방패로 3kill.
아.
여기 조심.
나이스.
여긴지 그 너머인지 모르겠어요.
여기 집안? 핑.
오케이.
와, 이거 뚝배기 한 방이네, 이거 애들 이제.
SR이 거의 어디 어디.
거 아니면, 여기 사람 있다, 3번 핑 사람?
오케이. 쟤 그거 없을 텐데.
쟤는.
쟤가 쟤네 집에 있던 애들인가?
예, 집에 있던 애들가.
이쪽으로 가는데 마지막 위치. 나무. 여기. 가스병. 가스병인 거 보니까 걔 맞다.
오른쪽.
쟤 싸운다.
야, 여기 둘 있었어.
헐.
여기 둘.
걔가 위에 올라보고 있다 보고 있더라고.
아니. 아무도 없는 줄 알았는데.
통전 밑에 밑에 밑에. 조심 조심.
맞은 거 없다.
천천히.
셋 있었대.
2번 핑에도 둘 있어요. 2번 핑에 가스병이랑 통전.
지붕에 한 명 기절이었어. 응.
아, 근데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을 것
지붕 반대에서 쏴준다. 일단 천천히 하자. 가스병 공찰 때까지 다시 좀 뻐겨야 될 것 같아요.
같아. 확인.
저. <laughs>
아니, 겁나 멀리 안 날라네, 진짜 이거. 맞음?
이거를 어떻게 살려야 될까?
이거를.
쟤가 쏴준다. 나 왼쪽으로 가서. 야, 가스병 3명이야 총 거기.
지금이니! <laughs>
야, 뭐야 이게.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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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손 맞았다.
쟤 죽겠다.
나이스 나이스. 죽어라.
안 죽어?
안 죽겠다, 안 죽겠다. 안 죽겠다.
와, 이게 안 죽어?
개웃기네.
여기 셋. 2번 핑 셋.
이거 자기장, 오른쪽.
네. 자, 일단 30초. 아, 이거 <laughs> 살릴 수 있나 이거?
응.
핑, 라이핑 사람?
아, 핑 확인. 자기장 10초. 갈 준비.
이거 앞에 둘 쪽 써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앞에 한 명이거든요, 여기 한 명?
일단 연막 하나 뿌려놓을게. 쫄로 갔다. 통전 역장 쓴 거 보니까 쫄로 간 듯.
앞에, 저희 앞에 한 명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지금이다.
아, 이게 한 피, 아니, 개병 피. 한 명 기절?
나이스. 확kill. 천천히.
확인.
가자 가자. 싸운다.
어디야? 얘 누워있는데?
그래.
프락기절? 나이스.
네.
뱅체 커브 때문에 살았다.
뒤에 좀 없나? 제발 쓰리, 제발 쓰리, 제발 쓰리, 제발 쓰리.
있다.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저 구상.
확인.
내 앞에. 충전, 피. 나이스.
나이스. 앞에 쪽 집에 한 명, 한 팀 더 있었음. 3번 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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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3명? 남은 거, 둘둘 하나다. 둘둘둘인가? 둘둘둘이네?
이거 제 연막 뜨면 3번 핑 쪽으로 붙어?
네.
있으려나?
오케이, 오케이.
앞에 연막기 까놓게 일단은. 일단 궁 있음. 충전?
뒤에, 뒤에, 뒤에. 뭐야. 싸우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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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끝. 딸피겠다. 저 뒤 보인다.
Nice. Nice! Nice, nice.
까병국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슬라이딩을 안 쓰네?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써야 되는데.
맞아. 슬라이딩 이번 판에 한 번도 안 씀.
방금 쓸 상황이 없긴 하고.
슬라이딩 서버로 해야 되는데 습관해야지. 만들었어.
나이스, 나이스.
야야!
아, 타이탄 이번 판 맛있었다, 진짜.